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옛글 속 인생 수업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능력을 가지고 태어나지만 세상의 모든 일을 혼자 다 해낼 수는 없습니다. 어떤 이는 지략이 뛰어나고 어떤 이는 실행력이 탁월하며 또 어떤 이는 덕으로 사람을 이끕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종종 이런 착각에 빠집니다. 내가 다 할 수 있다. 내가 직접 다 알아야 한다. 하지만 맹자의 이 한마디는 우리를 멈추게 합니다. 시모비오소능급야. 이 계략은 내가 생각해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겸손히 타인의 지혜를 인정하고 자신이 할 수 없는 영역을 받아들이는 태도, 그것이야말로 큰 사람이 되는 길이라는 것이지요. 맹자는 당시 수많은 제후들을 만나며 도와달라는 청을 받았습니다. 어떤 이들은 나라를 다스릴 묘책을 물었고 어떤 이들은 전쟁에서 이길 방법을 묻기도 했습니다. 맹자는 늘 바른 길, 도덕과 인의를 강조했지만 모든 계략에 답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럴 때 그는 솔직히 말했습니다. 이 계략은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생각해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말은 포기의 표현이 아니라 겸손과 정직의 표현이었습니다. 모르는 것을 아는 척하지 않고 자기 능력의 한계를 인정한 것이지요. 오히려 이런 태도 때문에 사람들은 그를 더 신뢰하게 되었습니다. 중국 한나라의 창업주 유방을 떠올려 봅시다. 그는 처음에는 평범한 시골의 작은 관리에 불과했습니다. 그런 그가 천하를 얻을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지혜로운 책사 장량, 군사를 통솔한 한신, 내정을 맡은 소하와 같은 인재들을 인정하고 그들의 능력을 빌릴 줄 알았기 때문입니다. 유방은 종종 이렇게 말했습니다. 전쟁에서 계략을 내는 것은 장량이 나보다 낫고 병사를 움직이는 것은 한신이 나보다 낫고 나라 살림을 맡기는 것은 소하가 나보다 낫다. 하지만 나는 그들을 잘 쓰는 데에 있어서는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는다. 만약 유방이 모든 것을 자신이 직접 하려고 했다면 어땠을까요? 아마 한나라의 창업 군주가 될 수는 없었을 겁니다. 그의 진짜 힘은 이 계략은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인정하고 그 자리를 다른 이에게 내어줄 수 있었던 태도였습니다. 우리 역사에서도 비슷한 예가 있습니다. 세종대왕은 성군으로 존경받지만 그 역시 모든 지혜를 혼자 갖춘 인물은 아니었습니다. 훈민정음을 창제할 때도 집현전 학자들과 장인들의 지혜를 모았습니다. 세종은 종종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비록 군주라 하나 학문과 기술의 깊이는 여러 학자들이 더 낫다. 그래서 학자들의 의견을 귀 기울여 듣고 기술자의 손을 존중했습니다.
그 결과 백성들이 편히 글을 읽고 쓸 수 있는 훈민정음이 탄생했고 오늘날까지도 그 혜택이 이어지고 있는 것이지요. 만약 세종이 모든 것을 자신이 직접 알아내려 했다면 결코 이룰 수 없는 업적이었을 것입니다. 그의 위대함은 바로 자신의 한계를 알고 타인의 지혜를 빌릴 줄 아는 겸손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일상도 그렇습니다. 가정에서든 직장에서든 우리는 종종 내가 다 책임져야 한다는 마음으로 살아갑니다. 특히 가족의 가장으로서 혹은 직장에서 경험 많은 선배로서 모든 답을 가져야 한다는 부담을 느끼지요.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모르는 부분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럴 때 이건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라고 인정하고 배우자나 자녀, 동료의 지혜를 빌리는 것이 오히려 현명한 길입니다. 실제로 어떤 가정은 아버지가 모든 것을 혼자 결정하려다 가족들과 멀어지고 어떤 회사는 리더가 모든 일을 독단적으로 처리하다 결국 조직이 무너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함께 지혜를 모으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짜 지도자의 길입니다. 오늘날 사회는 점점 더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한 사람이 여러 분야를 두루 알 수 있었지만 이제는 불가능합니다. 의학, 과학, 경제, 문화 각 분야가 너무나 전문화되어 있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현대 사회의 진짜 성공은 모든 것을 아는 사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지혜를 빌리고 협력할 줄 아는 사람에게 돌아갑니다. 기업의 리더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기술을 직접 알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전문가들을 신뢰하고 그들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지요. 맹자의 말은 오늘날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이 계략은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이 말을 할 줄 아는 사람이야말로 진짜 큰일을 해낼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지혜는 바로 이것입니다. 젊을 때는 무모하게도 내가 다 할 수 있다는 마음으로 살았지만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는 내 한계를 인정하고 타인의 지혜를 존중하며 함께 길을 걷는 지혜를 배울 때입니다. 내가 못하는 것을 인정하는 용기가야말로 인생 후반부의 큰 덕목이지요. 여러분, 오늘의 구절을 다시 떠올려 봅시다. 시모비오소능급야. 이 계략은 내가 생각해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한마디 속에는 두 가지 힘이 있습니다. 하나는 겸손이고 다른 하나는 지혜를 빌릴 줄 아는 용기입니다. 우리는 평생 배워야 할 존재이고 늘 서로의 지혜에 기대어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그러니 이제는 혼자 모든 것을 하려는 부담을 내려놓고 함께하는 삶, 서로의 지혜를 존중하는 삶을 걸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옛글 속 인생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